저렇듯 위풍당당하고 위력막강한 혁명군대, 인민의 군대를 가진 것은 우리 당과 국가인민의 더없는 자랑이며 크나큰 행운입니다. 혁혁한 위훈이 비낀 군기들을 앞세우고 경축광장에 들어선 열병대오에 관중들은 뜨거운 축하를 보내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광장에 도착하셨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수동지 조선인민군 군종명예병대는 당신을 영접하기 위하여 정렬하였습니다. 경례병대장 대자 김명호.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군종 명예위병대를 사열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당과 정부 군대 간부들과 해외동포 축하단 대표단 단장들이 맞이했습니다. 우리 당과 국가 군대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광장 주석단에